오늘은 면역, 심혈관, 항암에 좋은 건강죽, 마늘 면역죽으로 하루 한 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물 1리터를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마늘과 찰떡궁합인 둥글레차 티백 5개로 우린물을 만들어줍니다. 둥글레차가 신진대사를 높여 면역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네요. 마늘 10개 꼭지 자르고 편으로 썰어줍니다. 팬에 들기름 2스푼 둘러줍니다. 마늘 후레이크를 만들어줍니다. 노릇할 때까지만 타지 않게 튀기듯 볶아줍니다. 사용했던 팬에 들기름 1스푼 더 두르고 간마늘 2스푼 넣고 노릇하고 타지 않게 볶아줍니다. 여기에 1시간 이상 불린 쌀 200ml 넣고 볶아줍니다. 팬에 붙지 않게 볶다가 수분이 다 날아갈 때쯤 둥글레차 우린물 200ml씩 3번 정도 나눠서 끓여줍니다. 수분이 날아갔다 싶으면 우린물을 넣어서 쌀을 익혀주면 됩니다.
마늘과 둥글레가 만나면 혈액순환을 돕고 심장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국간장 1스푼과 소금으로 간하고 끓여줍니다. 끝으로 파슬리 올리고 마늘 후레이크 올려주면 마늘 면역죽 완성! 오늘은 입맛 없고 기운 없을 때 먹고 나면 기운이 불끈 솟는 마늘 면역죽으로 힘내자!
힘내자.